윌벤저스가 손을 꼭 잡고 찾아온 이곳은 윌리엄이 기저귀를 뗀 기념으로 방문한 아이들의 성지 키즈 카페인데요.
손 잡아야 돼. 자. 와우. 뭐야?
도전해보고 싶다는 부모님이 계시면 손 한번 박수 한번 들어주세요.
야!
저와 함께 하나 주세요, 함께.
오!
Bounce, bounce, bounce.
나 이거 하나만 사줘.
오늘 팬티 입었지? 그럼 아빠 하나 사줄게.
아, 또 저기를 방앗간을 그냥 못 지나가죠.
토끼한테 인사할까? 토끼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뭐 놀랐어.
하이파이브 할까?
뭐예요? 뭐예요? 놀랬어.
예. 아가도 할 수 있어? 아가야, 괜찮아. 와우. 아니야? 아니야, 아니야.
울어 울어.
알았어, 알았어.
아, 무서운가 봐, 아직. 큰 탈을 쓰면 무서워해요.
너무 커서.
Rabbit이지? 네, 한번. 봐봐. 토끼 뭐 있어? 뭐지? 응? 야! 뭐야? 윌리엄 할 수 있어?
너 팬티 입었어?
야! 팬티 입었대.
나 팬티 입었어!
아우, 네, 자신감이 확 올라갔어요.
자랑하고 싶나 봐요. 자꾸 팬티 입었다고.
Bye. Bye bye. Bye bye.
팬티 입은 동족들을 만난 윌리엄, 본격적인 키카 즐기기가 시작됐는데요.
나 팬티 나 팬티 입었어. 나 팬티 했다? 그랬어? 응. 나 팬티 입었어.
<laughs> 팬티를 지금 몇 번 얘기했는데 <laughs> 지금 너무 자랑하고 싶나 봐요.
입었어.
생각을 해봐요. 33개월 동안 얼마나 답답했겠어요.
아니, 저렇게 좋아할 거 진짜 벗겨줄 걸.